고린도전서 7장 4절 말씀, 네, 다시 한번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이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? 주장하지 못한다. 그런데 진짜 주장하는 사람은 누구냐? 네, 남편이 아내의 몸을, 아내가 남편의 몸을 주장할 수 있고, 그쵸? 이 서로가 부부가 됐기 때문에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하는 게 아니라 남편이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나는 잠자리 하고 싶지 않은데, 나는 피곤한데, 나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, 그러니까 난 하기 싫어. 이게 굉장히 이기적인 모습일 수 있다. 그래서 이런 이기적인 모습을 배우자가 경험하면 나중에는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, 수치감. 아, 내가 좀 관계하자 그랬는데, 당신은 왜 이렇게 밝히는 거야? 당신 그렇게 하고 싶어? 맨날 그렇게 하고 인생 살고 싶어? 이런 얘기를 들으면 남자 쪽에서는 아이씨, 그냥 안 해버리지. 평생 너랑은 안 해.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 여자가 생각할 때는 그게 뭐 그냥 내가 그렇게 얘기한 건데, 근데 남자가 받아들이는 거랑 할 수 있다. 마찬가지 반대로, 음, 여자가 이렇게 잠자리 하고 싶다 그랬는데 남편이 뭐 너는 색을 밝히는 여자야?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이런 말이 굉장히 상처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성에 대한 말씀을 조금 더 보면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곳에 어찌 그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 어찌 그 발이 되지 아니하겠느냐. 자, 앞에 고린도에 대한 말씀, 고린도전서의 말씀은 부부가 성관계를 하고 서로를 섬기라라는 말이라면 숯불 이것은 무엇이냐면 조금 부정적인 어떤 유혹 앞에서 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. 예. 자, 그러면 요거를 조금 더 보면 성은 어떤 것이냐? 그러니까 즐거움 그 자체가 아니라 사실은 즐거움 이상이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은 그냥 어떤 쾌락만 맛보는 게 아니라 아름답고 거룩한 거. 그래서 더 거룩함으로, 더 건강함으로, 더 사랑함으로 나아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영혼 육이 하나가 되는데, 여러분, 근데 결혼하기 전에 성관계에 너무 집착하면 어떻게 되냐면 영혼 육이 아니라 육혼영이 돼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영적인 걸 좀 맞추고 또 이 내면적인 심리적인 걸 좀 맞추어야 되는데 이 육만 맞추면 어떻게 되면 만나서 맨날 스킨십하고 성관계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면 어떻게 되면 육만 하나가 되는 거예요. 육만. 근데 이렇게 되면은 결혼이 어떻게 되냐면은 깊은 야다.
야다라는 것은 이제 알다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야다인데 이 깊은 어떤 서로를 알지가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교제는 세 가지가 있는데 결혼에 있어서도 그렇고 세 가지 교제가 있는데요. 결혼하고 똑같아서 겉이 굉장히 딱딱한, 그래서 서로 잘 지냈어, 잘 지냈어, 그래 놀러 가, 이렇게 거칠의 대화가 있고 결혼 안에 이 흰자, 기쁜 것을 나눌 수 있는 흰자가 있고 대화가 노란자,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상처를 내가 배우자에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스킨십만 하고 성관계가 하면 그냥 겉대화만 하고 서로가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. 육체만 하나가 되지. 그러니까 결국 이 육체가 예를 들어서 뭐 결혼하고 출산해갖고 몸이 예전 몸하고 달라요. 남자도 결혼하고서 막 뭐 수염도 안 깎고 뭐 이렇게 머리도 사자머리로 일어나고 그러면 그 겉껍질이 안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겉껍질이 다였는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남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기 전에 결혼하고 이러한 것에 연합에 있어서 영혼, 육, 이 순서가 되게 중요하다. 그래서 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서로 마음을 나누고 육체를 갖는 것과 그런 건 없이 그냥 육만 계속해서 취하려고 하는 것은 이거는 결혼이 아니다. 이거는 그냥 쾌락이다, 쾌락. 그렇게 쾌락을 해서 결혼 생활이 되느냐? 절대 결혼 생활이 안 된다. 그래서 100이면 100, 결혼 생활이 안 돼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상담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. 결혼하고 나서. 왜요? 결혼 생활을 준비해 본 적이 없거든. 결혼 생활을 준비해 본 적이 없거든. 문제가 터진 다음에 보수하는 건 너무 어려워요. 근데 문제가 터지기 전에 서로의 문제가 있어요. 서로 다 문제가 있어요. 그 문제를 먼저 상담을 받으면 터진 다음에 보수하는 거는 되게 어려워요, 여러분. 이 맹장도요. 맹장염이 있을 때 수술하는 거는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맹장이 터져버리잖아요. 장기로. 굉장히 복잡합니다. 굉장히 복잡해요. 마찬가지예요. 우리 관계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데이트하고 결혼 생활하면서 싸운다. 네, 싸운다. 그럼 반드시 상담을 받으셔야 돼요. 이 상담이라는 게 안 좋은 것만 받는 게 아니라 코칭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떻게 개선해서 나갈지, 그리고 서로 어떻게 알아가야 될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전문적인 상담을 꼭 받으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자.